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면 오늘 하루도 편안하겠지. 오늘 하루도 정말 내가 즐겁게 하루를 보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 보내면서 오늘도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또 이게 4월달이 되기 전부터 정말 산불이 많이 나고 있는데 산불도 조심해야 되겠고 정말 걱정이 많습니다. 자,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요즘은 옛날하고 달라서 이게 미디어 디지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티셔츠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글래머 스타일로 많이 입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하나만 입으시면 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한번 요 티셔츠를 한번 제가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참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자, 옛날에는 이제 이런 옷을 보통 이제 무대에서 많이 입었지만 요즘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입으시는 박스형으로 되어 있는 후드 티셔츠입니다. 자, 디자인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이런 티셔츠는 벌써 몇 년 전만 해도 보통 무대에서 많이 입었던 티셔츠인데 요즘은 일상생활 하시면서 많이 입으시는 티셔츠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티셔츠예요. 박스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프리 사이즈로 맞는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주로 이제 66에서 88까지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박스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고 예쁘죠? 뒷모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판매 금액은 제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옷을 많이 찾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보통 이제 유튜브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라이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십니다. 네, 이것도 이게 박스 프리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게 남녀 공용으로 많이 입으십니다. 네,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이게 뒤에 이렇게 후드가 있습니다. 후드. 야외 갈 때나 이렇게 등산 가실 때 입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프리 사이즈. 네, 판매 금액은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너무 괜찮죠? 제가 봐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10,000원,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자, 이런 모양입니다. 디자인이 특이하고 예뻐요. 약간 독특한 개성이 강한 티셔츠. 개성이 있고 아주 멋스러운 티셔츠예요. 박스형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뒤에 모자가 있어서 비가 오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laughs> 이렇게 쓰시면 되는 디자인입니다.